반갑습니다. 박 팀장입니다. 오늘자 4월 18일 여러분들과 이 한글과 컴퓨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 고점 찍고 주가가 계속해서 빠지고 있던 시점에 드디어 이렇게 오늘 저점에서부터 의미 있는 지지를 받아야 될 구간, 저점 형성 이후에 재료 띄우면서 주가 반등해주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어떤 호재가 있는 건지 전망에 대해서 많이 질문해 주셨고요. 이 부분 제가 명확하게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께서 이 한글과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이 2만원대, 지금부터는 이 2만원대가 가장 강한 지지 라인이 되고 지금부터는 저점을 찍고 다시 한번 추세를 변곡하는 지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앞으로 이 한글과 컴퓨터는 추가적인 하락은 더 이상 없을 거다. 이 2만원대에서 지지받고 적어도 횡보하거나 주가가 이렇게 횡보를 하거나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만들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우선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과 이 기사 하나를 보게 될 텐데, 우선 여러분들이 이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한컴 문서의 AI 데이터 추출하는 한컴 데이터 로더, 이 부분을 출시했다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기존 제품에 이 AI를 직접적으로 접목해서 사용자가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실질적인 제품을 출시했기 때문에 이를 토대로 앞으로 신규 매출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시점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은 이 저점 2만원대 라인에서 강한 지지 확인했기 때문에 주가가 다시 한번 2만원 부근까지 내려와 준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 혹은 신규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 매수 평단가 높으신 분들, 이렇게 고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저점에서 2만원 부근까지 주가가 다시 한번 잠깐 눌려 주었을 때 추가 매수 통해서 평단가를 낮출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평단가를 낮추시고 지금부터는 단기적인 목표가 이 25,000원대까지는 단기적으로 충분히 반등을 해줄 수가 있고요. 이 25,000원 뚫어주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25,000원 부근까지 올라왔을 때, 주가가 올라와 주었을 때 그 당시 시장 분위기 그리고 거래 대금 등 어떤 호재들이 추가적으로 나와주는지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보면서 이 저항 라인, 지금 부담스러운 매물들을 소화하고 올라갈 수 있는지 아닌지는 그때 돼서 확실하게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이 25,000원을 1차 목표가, 단기 목표가로 잡고 대응을 하시고요. 단기 목표가로 이렇게 1차 목표가를 25,000원으로 잡고 대응을 하시고요. 주가가 2만원까지 내려와 주었을 때 2만원에선 추가 매수 혹은 신규 매수를 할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대응을 하면 된다는 거죠.
하지만 주식이라는 게 이 돌발적인 호재나 악재가 언제든지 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제가 매일같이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키고 여러분들과 8시 반부터 함께 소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한글과컴퓨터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도 많이 계시고요. 여러분들이 혼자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지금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한글과 컴퓨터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유튜브 라이브 링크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언제든지 제가 8시 반부터 여러분들과 4시까지 방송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하신 시간에 들어오셔가지고 실제 보유하고 계시는 한글과컴퓨터 주주님들과도 소통을 하시고요. 언제든지 저한테 질문을 하셔도 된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링크뿐만 아니라 이 보고서에 대해서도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지금 이 보고서 보시게 된다면 재료, 핵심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이 수급에 대한 부분 모두 확인을 끝마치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명확하게 담겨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보고서에 대해서도 미리 확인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고요. 이 보고서를 보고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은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가지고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바로 실시간으로 답변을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한글과컴퓨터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일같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장 전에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고요. 오늘도 지금 홈페이지 들어와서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단과 지금 하단에 배너 움직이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배너가 움직이고 있을 뿐만 아니라 여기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이 되어 있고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YIK와 STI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렸고요. 오늘도 장 전인 8시 53분 265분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YIK는 지금 상한가를 들어가 주었기 때문에 지금 전량 시가 매수 이후 100% 홀딩하면서 내일 추가 상승 노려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STI 마찬가지로 장중에 오늘 17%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큼 올라가 주었다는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은 매수 이후에 여러분들이 매도할 때까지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100% 모두 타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으셨을 거고요. 이렇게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장중에 강하게 이렇게 상한가를 들어가 주었을 때는 이렇게 단타의 관점으로 매수를 했더라도 장중에 강하게 상한가를 들어가 주는 경우 제가 여러분들에게 내일 그 다음 날 여러분들이 추가 상승 가져가실 수 있게 끝까지 매도 지점에 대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으실 거고요. 하지만 이렇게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제가 타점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리고 있지만 내가 직장 때문에 시간이 매일같이 시간을 내기가 조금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이 100% 무료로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지금 시장 분위기에 지금 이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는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낸 종목에 대해서도 함께 알려드리고 있는데, 지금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 이번에 세력들이 저점에서 대량 매집한 부분 수급에 대한 확인을 모두 했고요. 지금 재료를 보시게 된다면 이 HBM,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고성능 반도체 관련 핵심 종목들이 모두 거래 대금이 들어오면서 저점에서부터 주가가 반등해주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이 HBM의 핵심 부품을 지금 개발을 하고 있고요. 이 개발이 완성되었을 때 독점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확실한 핵심 부품에 대한 재료를 가지고 있고 또한 유리기판에 대한 신사업에 대한 확장 준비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본격적으로 이번 5월 달부터 기사가 나오기 시작했을 때 현재 차트를 보셨을 때 여러분들이 이 눌림 구간 저점에서부터 매수를 해서 지금 매수 구간부터 최소 50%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거죠. 이렇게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지금 이 엔비디아와 이 반도체의 핵심적인 기업인 엔비디아와의 협력 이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HBM의 핵심 부품 개발뿐만 아니라 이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이 확장이 되었을 때 추가적으로 이 엔비디아와 협력했던 이력이 부각되면서 더욱더 강하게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게 제가 모두 준비해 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스윙 혹은 단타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스윙 종목들 혹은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함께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 주실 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특히 최근에 내가 매수하기만 하면 매수하면 주가가 떨어지고 매도하고 나면 이렇게 주가가 올라간다 생각이 드시는 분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13년 동안, 이 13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 하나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기법들과 여러분들이 재료 확인하는 방법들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아실 수 있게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면서 이 기법들에 대해서도 모두 하나도 빠짐없이 배워갈 수 있는 이 기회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